아반떼의 킬러라고 할 수 있는, 어쩌면 글로벌에서 가장 넘기 힘든 상대가 바로 혼다의 시빅이죠. 아반떼 입장에선 안 좋은 소식인데요. 혼다 시빅이 십일 세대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자동차의 역사라고 할 정도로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받고 있죠. 공개가 되면서 미국 네티즌의 반응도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예상보다는 좀 아쉽다는 평가가 더 많습니다. 아반떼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시빅은 십일 세대 차량이고요. 아반떼는 칠 세대의 차량이라서 무려 사 세대의 차이라면 시간적으로 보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의 진화 속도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새롭게 공개된 시빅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글로벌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이 있다면 미국과 중국 시장이죠. 지난 오십 년간 미국 시장에서 가장 높은 인기를 얻었던 차량을 한 대 뽑는다면 혼다 시빅이 될 것 같습니다. 일 세대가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처음 출시가 되었죠. 지금까지 출시가 되고 있는데 단일 차종으로 거의 오십 년 동안 출시가 되고 있는 셈이죠. 아, 대단합니다. 높은 인기를 얻는 덕분에 북미의 젊은 층에게는 성인이 되면 첫 번째로 구입하는 차량이 시빅과 코롤라라고 할 정도로 베스트 차량 중에서도 초베스트 차량입니다. 혼다 시빅은 국내 차량으로는 아반떼 차량과 경쟁하는 차량인데 판매량에 있어서는 아쉽지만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기승했었던 작년에도 물론 하락은 되었지만 아반떼보다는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요. 미국 시장에서 세단 기준으로 토요타 캠리 다음에 혼다 시빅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체 판매량에서 시빅이 꾸준하게 오 위권 안에서 안정적인 판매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국내 제조사라면 투싼과 함께 미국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차량이 바로 아반떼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판매량의 격차가 제법 있는 편이죠. 다만 신형 아반떼의 경우 출시와 함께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빅과 제대로 진검승부를 펼치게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혼다 시빅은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아반떼가 분명히 넘어야 할 산이죠. 일본차를 소개하기에 좀 묘한 시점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혼다 시빅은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국내 제조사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국산차 정말 많이 발전했죠. 하지만 일본차를 넘기 위해서는 적어도 혼다의 시빅, 토요타 캠리, 그리고 미니밴이라면 시에나 같은 차량을 넘어서야 진정으로 일본차를 넘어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빅입니다. 첫 인상은 기존의 시빅보다는 좀 더 와이드한 느낌과 콧대를 좀 더 높인 것처럼, 즉 성형한 것처럼 로고의 위치가 좀 더 위로 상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닛 끝과 그릴이 만나는 부분에 면을 좀 더 넓게 처리했죠. 좀 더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보닛을 파고 들어가는 로고의 디자인은 좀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헤드램프와 그릴이 통합된 디자인으로 낮고 와이드한 디자인 요소와 함께 차량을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게 만드네요. 하단의 그릴은 크기가 많이 커졌는데요. 마치 도요타 브랜드의 스핀들 그릴처럼 상하뿐만 아니라 좌우의 폭도 더욱 넓혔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변경되었다고 하지만 국내 제조사의 디자인 기준으로 본다면 디자인에 있어서는 아반떼처럼 날렵하거나 파격적인 그런 최신 디자인이 아니라서 좀 덜 신선한 느낌이네요. 헤드램프는 최신 차량답게 엘이디가 적용됩니다. 주간주행 등이 포함된 수평 디자인은 한 세대 전에 아반떼 차량이 떠오르는 그런 좀 각진 디자인이죠. 특히 기역자 디자인의 주간주행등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헤드램프 위에 날카로운 느낌의 주간주행등 디자인에 있어서 이전 세대의 아반떼와 유사한 느낌입니다. 측면부 디자인은 기존과 비슷하죠. 하지만 로고가 보닛까지 위로 올라오면서 확실히 좀 더 강인한 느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보니 기존보다 후드가 좀 길어진 것 같은데요. 롱 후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A필러가 좀 더 뒤로 이동하면서 기존보다는 큰 차량처럼 보이죠. 준중형급보다는 중형급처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네요. 차량이 분명히 기존보다 많이 커 보이는데요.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더 커 보이기 위해서 헤드램프 위에서 수평으로 테일램프까지 한 줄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기존 시빅과 디자인에 있어서 차이가 발생되는 부분입니다. 롱 후드 디자인과 캐릭터 라인의 변경만으로 차량이 더욱 커 보인다는 점은 아마 전략적인 판단이겠죠. 미국 시장에서 시빅은 기존 아반떼보다도 실내 공간에 있어서는 좀 더 여유로운 편이었습니다. 따라서 좀 더 큰 차량이라는 인식을 만들었죠. 하지만 아반떼도 칠 세대로 변경이 되면서 미국 시장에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가 진짜 제대로 된 승부를 펼치게 될 것 같습니다. 도어 하단에는 뒤로 진행이 될수록 높아지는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면서 좀 더 역동적으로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기존 시빅과는 디자인에 있어서 많이 변경이 되었는데 아반떼와 비교해본다면 저는 아반떼의 디자인이 좀 더 경쟁력이 있어 보이네요. 미국 시장에서 사회에 진출한 성인이 처음으로 구입하는 차량이 시빅과 아반떼 같은 차량인데요. 과연 두 차량 모두 신차로 출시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차량이 선택을 받게 될까요? 과거와는 다르게 신형 아반떼의 경우 크기도 많이 키웠지만 디자인 부분은 분명히 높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미국의 소비자라고 한다면 어떤 차량을 선택하실 것 같나요?
후면부 디자인은 기존의 디자인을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기존에는 부메랑 같은 디자인이었죠. 이전 세대보다는 확실히 개선이 된 것 같네요. 이게 개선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기존 디자인은 좀 독특했죠. 디자인의 관점에서 본다면 조금 구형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마치 구형 소나타 같은 느낌이죠. 그냥 넘어갈 수 없어서 지금 보시는 사진인데요. 테일 램프를 감싸는 디자인은 구형 소나타 또는 구형 케이 세븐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에 있어서 국내 제조사가 정말 많이 발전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제는 성능과 인지도를 바탕으로 글로벌 소비자를 공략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 상단에는 역동적인 느낌의 에어 스포일러 디자인과 함께 테일 램프 디자인을 안쪽까지 깊숙하게 침범했죠. 차량의 폭을 안정적으로 보이면서 스포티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외부 디자인은 기존 세대와 큰 폭의 변화가 있었는데 실내도 빠르게 살펴보시죠. 십일 세대로 변경한 실내 디자인입니다. 심플하고 간결한 느낌은 잘 정돈이 된 데스크와 같은 디자인을 연상시키네요. 하지만 화려하거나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없기 때문에 마치 아날로그 시대의 라디오를 연상시키는 벌집 패턴의 송풍구 디자인과 함께 레트로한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미국 소비자분들의 반응은 좀 낮은 편이었습니다. 벌집 패턴의 디자인은 기존 송풍구 디자인을 대체하면서 고전적인 느낌이 드는데 송풍구를 작동하는 조작부 디자인도 좀 독특합니다. 정직한 느낌의 실내 디자인과 함께 floating 타입 내비의 경우 기교를 부리지 않은 단정한 디자인이네요. 내비의 사이즈는 칠 인치인데 국내에서 소형급 차량에도 십 인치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 점을 고려해본다면 조금 아쉬운 사이즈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최신 차량다운 느낌을 가장 쉽게 전달하는 부분이라서 제조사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크면 클수록 좋은 것이 사실이죠. 계기판의 경우 십 인치 사이즈로 깔끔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아반떼의 실내를 비교할 수 있게 보여드렸는데 두 차량의 디자인은 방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겠지만 이번의 경쟁은 조금 재미있을 것 같네요. 과연 미국의 소비자들은 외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에 있어서 어떤 차량을 좀 더 선호하게 될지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알려주세요. 자동차에서 안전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새로운 디자인의 에어백이 제공됩니다. 일반적인 에어백과는 그 디자인에 있어서 좀 차이점을 발견하게 되는데 머리 부분을 잘 보호할 수 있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사고가 발생되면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서 내부에 있는 승객의 머리가 흔들리게 되는데요. 새로운 디자인의 에어백은 운전석과 조수석 승객 간의 충돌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특히 뇌 손상을 줄이기 위해서 머리 회전을 줄일 수 있게 디자인된 이런 부분들은 칭찬해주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powertrain을 보면 총 네 개의 trim으로 적용되고요. 이 점 영 자연흡기 엔진과 일 점 육 터보차저 엔진은 각각 백오십팔 마력과 백팔십 마력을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일 세대로 출시된 시빅을 살펴봤는데 칠 세대 아반떼는 십일 세대 시빅을 과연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국내 제조사가 만든 차량 중에서 미국 시장에서 투싼과 함께 가장 높은 판매량을 자랑하는 아반떼가 시빅을 뛰어넘기를 응원하고 싶습니다. 이상 연못구름이었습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세요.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